정재와 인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정재가 정인을 상극하면 재극인이라고 하고요. 재극인이 좋게 작용을 하면 남의 것을, 남의 재산을 내 돈으로 만든 탁월한 능력이 있다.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권 개입에 가입해서 참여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능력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정인이 일간을 생해서 신왕하고, 그러면 이제 정인이 일간을 생해서 일간 자체가 신왕하면 정재의 상극을 벗어나서 정재에게 상극을 당해서 인성이 싹 죽는 것이 아니고 그 정재의 상극을 일간이 신왕하면 견뎌서 그러면서도 재물을 취하기 위한 연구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 경제, 금융, 부동산 그런 각종 그 재물에 관한 이권을 갖기 위한 투자가 일어납니다. 이건 긍정적인 측면이에요. 그래서 합리적이고 지식적인 방법으로 재성을 취하기 위해서는 또 정인이 필요합니다. 전략을 짜야 되니까요. 그래서 일간 인성으로 이렇게 왕하면 증권이나 금융계통의 직장인이 됩니다. 그러나 일간이 신약하고 인성이 허약하면 그러면 이제 부정적인 의미의 상극입니다. 그래서 허약한 인성을 재극인하면 인성이 돈 욕심을 내서 인성을 지키지 못하고 인성이 망가지게 되어 이권 개입을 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인성이 만약에 너무너무 허약하다. 그런데 재성이 인성을 상극해서 이권 개입을 하면 돈을 벌겠다는 소원, 돈을 갖고 싶다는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이제 탐재괴인이라고 하는데요. 되게 이런 경우는 부모의 유산 또는 부모님의 재산을 활용해서 또는 집을 팔아서 아니면 은행 빚을 내서 이권 개입을 하기 때문에 탐재괴인이라고 하고, 대개 이런 경우는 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탐재괴인이라는 말이 붙으면 이거는 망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간을 잘 생하는, 일간을 생해주는 정인을 정재가 재성이 강해서 재극인을 하면 공부를 안 하고 학업을 중단하거나 또는 부모님의 문제, 부모님으로 인한 재산, 유산 문제가 발생하고 개인적으로는 종교 문제, 적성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적성 문제가 발생을 해서 잘못된 판단을 하여 원래 자기가 가야 할 그 제대로 된 적성을 진로를 가는 것이 아니고 판단에 자기의 그 적성 문제가 발생해서 잘못된 적성을 선택하는 경우가 재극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재극인 현상에서는 이제 정재가 대개 정인을 상극하는 것을 위주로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재극인을 한다. 그럼 원래 정인은 현모양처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정재가 정인을 상극해서 재극인하면 현모양처가 뭐 악처가 된다. 또 재생관도 하고 재극인도 하면은 아버지의, 재성이 아버님이니까 아버지니까 아버지의 무능함으로, 경제적인 무능함으로 어머니를 고생시키고 가정이 위태로워진다. 가정의 경제적인 것이 힘들어진다. 이렇게 통변을 합니다. 그래서 정재가 정인을 재극인하면 이제 이권 개입의 그런 형태로 인성으로 신앙하고 일간이 신앙해야 이런 증권, 금융, 경제계통에서 전략을 짜서 돈을 잘 벌어들이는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하고요. 정인이 왕하고 허약한 죄송합니다. 정재가 재성이 많거나 왕하고 허약한 재성을 상극하면 탐재 개인이어서 잘못된 돈 욕심으로 잘못된 방법, 자기의 집이나 뭐 부모님의 유산이나 무리한 은행빚으로 이렇게 재극인을 해서 망하는 경우가 탐재 개인입니다. 그럼 이제 사주를 살펴보면 여기 경자, 갑신, 정해, 경자. 이분은 여자분이고요. 정화가 근이 없어요. 근이 없고 정인이 여기 있죠. 그런데 정재가 하나, 둘, 셋, 신월이니까 지금 경금이 굉장히 왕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정재가 왕하고 정인이 허약한 상황이죠. 그래서 재다신약이라고 통변을 해도 됩니다. 이제 이분은 정인, 정재, 그다음에 지지를 보시면 신월이지만 신자가 수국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또 해자 이렇게 해서 신자, 해, 신자, 해자 이렇게 온통 지지는 수국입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의 통변은 먼저 재극인이죠. 이렇게. 그래서 재극인이 아주 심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게 재극인이 이권 개입이라고 하면 이제 이분이 이권 개입을 하는데, 네, 이분의 이권 개입은 되게 이분이 지방에 사세요. 아주 저 먼 지방에 사시는데 이분이 30대부터 그냥 지방 자기가 사는 그 곳을 중심으로 돈놀이를 하셨어요. 조그마한 소액을 이렇게 빌려주시고 돈 이자를 받고 이렇게 순전히 그걸로 돈벌이를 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이제 집을 사고, 예. 그리고 지금 뭘 하시냐면 지금 이제 돈놀이를 안 하시는데요. 펜션을 하세요. 숙박업을 하셔서 지금도 현재 경제활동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분의 재극인을 이권 개입을 이분이 무슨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무슨 증권 이런 걸 하시는 게 아니고 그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돈놀이를 하시는 분이다. 예, 거기까지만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 하시는지는 모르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빌려주고 돈을 이렇게 이자를 받고 이렇게 해서 네, 재산을 모았다. 그리고 집을 사고 이제 시설을 조그만한 이제 건물을 사서 지금 숙박업을 펜션이라고 하셨어요. 숙박업을 하시니까 임대업이신 거죠. 그리고 재극인이 있고요. 이제 이분은 또 재생관도 됩니다. 이렇게 재생관도 되고 재생살도 되잖아요. 그럼 이제 정재의 재생관 통변은 내 가족과 재산을 지키다 이잖아요. 그리고 재생살이면 지키지 못하고 과로하고 일간이 신약해진다, 이렇게 통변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분이 제 생각에는 재생관이 되어서 자기의 그 돈은 지키시는 것 같은데, 재생살도 되니 이분이 젊은 시절에 남편이 이렇게 조금 문제가 있어서 이분이 이혼하셨어요. 이혼하셔서 혼자서 벌어서 자식들을 다 공부시키고 지금 다 결혼까지 시키신 상태예요. 그래서 이분은 재생관, 재생살이 둘 다 되고 둘 다 통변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을 지킬 수 있다. 그런데 이제 재생살도 있어서 남편의 도움을 못 받았던 거죠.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분은 정재격인데 정재격의 용신이라고 할 수 있는 식상이 없어요. 토가 없잖아요. 토가 없어요. 식상이 없으면 이분이 뭐 좋은 환경, 좋은 부모 이런 환경에서 이제 자기 자신을 갖고 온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불리한 환경에서 성실근면하게 노력을 한 거죠. 정재로 굉장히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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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을 해서 자기의 돈을 벌고 돈을 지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재격, 재격이 식상이 없으면 자기가 발휘할 재주가 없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재성은 튼튼하잖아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일간에서 발휘되는 식상은 없다. 이 말은 내가 내 스스로 발휘할 능력은 없는데 내가 공간, 내 영역, 내 재성을 가지고 있다. 그럼 이 재성을 남에게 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임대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도 이제 펜션업을 하는 것이 임대업인 거죠. 그래서 다시요. 정재가 식상이 없으면 임대업하다. 이렇게 여러분 알아두셔야 됩니다. 통변이니까요. 정재가 무식상이면 대개는 영역, 나의 재성을 가지고 벌이활동을 하는 것이니 임대업이다. 네, 여기까지 보고요. 그 다음 분 볼게요. 을묘, 신사, 병자, 무자. 이분은 재극인이 심한 걸 보려고 이제 썼습니다. 이분은 병화가 4월에 태어났으니까 건록격이죠. 건록격은 자체로 근황하잖아요. 그래서 건록격은 되게 정관격보다 더 그 가지고 있는 포부나 그 크기 이런 것들이 큰 분인데, 그리고 교육, 행정, 언론, 문화, 예술 분야에서 되게 이제 활동을 하고요. 근황하거나 그러면 되게 교수님을 많이 하시고, 또 근황하고 행정관 중에서도 고위 행정관을 많이 하시는데, 이분은 여기 이렇게 재극인이 신금이 을목을 자르죠. 그래서 이 재극인이 진로를, 개인의 문제로서는 진로를 변경하게 만든다. 또 재극인이 심하면 아버지의 문제가 발생해서 가족이 위태로워진다. 이런 통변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이제 재극인이 심해서 이분이 원래 사주로 봐서는 병화 4월에 관록격이니까 문관 내 그 교육, 언론, 행정 뭐 이런 문화 쪽에 일을 하는 문관으로서의 적성을 가져야 되는데, 이분이 수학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수학교사 이과를 선택을 했다라는 것이 이제 재극인 현상이라고 설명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자기가 가야 될 진로를 변경하는 것이 정인, 재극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재극인을 해서 이제 수학 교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수학 선생님 중에서는 수학은 정말 너무너무 재밌다. 하면 할수록 정말 이 수학의 미묘한 이런 이 원리나 이런 건 너무 재밌고, 수학 공부하면서 막 감탄을 하고 이러면, 그리고 막 70대까지 수학을 가르친 일을 하시는데, 제 주변에 그런 수학 선생님이 계세요.
근데 이렇게 재극인으로 이제 수학교사를 하면 뭔가 내가 안 맞는 거를, 아, 나 이거 알고 봤더니 내가 이게 별로 내가 잘하는 것 같지 않아, 내가 이걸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재극인 현상입니다. 근데 이분은 실제로 문관의 길을 갔어야 하는데 재극인이 심해서 진로 적성을 변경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의 재극인을 보고자 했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근이 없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런 이분이 아이고 재생관이 되고 있죠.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금생수 재생관이 돼요. 제가 이걸 왜 이렇게 썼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재생관이 되니까 이분은 나중에는 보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어떤 이분이 교사니까 교직에서 수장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 그래서 금생수 재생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인상생도 되고 수생목도 되고 또 정재 정관으로 재생관이 되어서 나중에는 수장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 이렇게 통변을 하겠습니다.